2025년 3월 12일 수요일자 날마다 솟는 샘물 말씀 묵상입니다. 믿음의 기도만이 응답을 경험케 한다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마가복음 9장 14절에서 29절 말씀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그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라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내용 관찰 1번입니다. 제자들이 서기관들과 변론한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18절에 보니까는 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한 사건 때문이죠. 그래서 아버지가 와서 예수님께 왔는데 예수님이 없어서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이 문제 때문에 변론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이전에 귀신을 쫓아본 경험이 있었죠. 6장에 보면 나옵니다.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된 일인지 귀신을 내쫓지 못합니다. 그럼 당연히 이 본문을 보는 우리는 질문을 하게 되죠. 무엇이 문제였을까? 제자들의 문제였을까? 아니면 귀신이 너무 강력했던 것일까? 아니면 이 사람의 문제였을까? 혹은 예수님이 주셨던 권능이 사라진 것인가? 이런 질문을 품으면서 말씀을 계속 읽어야 합니다.
내용 관찰 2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귀신을 내쫓지 못한 제자들을 어떻게 책망하십니까? 19절에 보시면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예수님의 이 말씀, 특히 믿음이 없는 세대여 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의 문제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죠. 바로 믿음의 문제라는 것. 그리고 세대라고 언급하시는 것은 단순히 그 제자들뿐만 아니라 거기에 <coughs> 아이를 데리고 온 아버지도 그렇고 이 서기관들도 그렇고 예수님을 둘러싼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도 예수님을 바르게 믿지 않는 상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모든 결과들이 나오는 거라는 것을 아시고 탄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의 모든 문제를 궁극적으로 가다 보면은 우리가 주님을 어떻게 믿고 있느냐, 그 믿음의 문제에 도달하게 된다는 것이죠. 연구와 묵상입니다. 제자들은 왜 예수님께서 주신 권능으로 귀신을 쫓아낸 경험이 있음에도 지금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 들린 아이를 치유하지 못합니까? 예수님이 답을 해주셨죠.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나이까? 라고 제자들이 묻자 29절에 기도 외에 다른 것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마태복음은 여기에 이런 표현 안 하시고 겨자씨만한 믿음을 얘기하세요. 그러면 산도 옮길 수 있다고. 근데 결국 이 믿음에 대한 것은 이 앞에서도 얘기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가복음의 강조점과 마태복음의 강조점이 좀 다르죠. 어쨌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에 의하면 믿음에 대한 문제이고 기도에 대한 문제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믿음과 기도는 사실 서로 거의 연관이 깊다고 할 수 있죠. 믿음 있는 사람이 기도를 할 수 있고요. 기도하는 사람이 그 믿음을 드러내는 겁니다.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에 대한 제대로 된 믿음, 그 믿음이 겨자씨만큼도 없었던 것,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자신의 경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그게 없었다는 거죠. 그게 기도가 없었던 것이죠. 이게 지금 일어난 사건의 원인이라고 예수님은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다 정말 이렇게 극적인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날 리는 없겠지만 그래도 귀신적인 것, 사탄이 좋아하고 사탄을 따라가는 문화, 모든 사상들, 이런 것들과 대적하며 살아야 될 우리 입장에서 이 믿음과 기도, 믿음의 기도, 또 기도로 드러나는 믿음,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영적 원리인지를 예수님께서 깨우쳐 주시는 것이죠. 느낀 점입니다. 믿음과 기도의 부족으로 실패하는 제자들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아까 드렸던 말씀인데요. 믿음은 기도하는 삶으로 드러나고요. 기도는 믿음 있는 사람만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목회를 해보면 그 사람의 믿음을 확인하는 되게 큰 방법, 많은 방법 중에 제 대표적인 게 하나가 기도를 시켜보면 알아요. 예, 기도를 들어보면 이제 가끔가다 목사님들이 기도시키잖아요. 이 사람이 평소에 기도를 얼마나 많이 했는가. 사실 기도하는 쓸 때, 기도를 할 때 자기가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쓰는 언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기도를 시켜보면은 그 사람의 관심사, 그 사람이 어떤 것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특히 그 사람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가가 다 기도에 사실은 드러나죠. 기도가 믿음을 나타내고 또 믿음이 있는 사람은 기도의 자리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의 자리를 소중하게 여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마태복음에는 겨자씨만한 믿음이면 산을 옮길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게 바로 저는 개인적으로 그 겨자씨만한 믿음이 뭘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오늘 본문과 연결지어 본다면 결국 어떤 상황에서든 할 수 있는 건 없는데 솔직히 의심도 되고 하는데 기도의 자리로 어쨌든 나아간 것, 그래서 기도하려고 하는 것, 이게 겨자씨만한 믿음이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묵상해 봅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 본문을 보면서 처음에는 제자들이 못 고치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 아닌가? 예수님이 너무 감정적으로 나무라시는 거 아닐까? 네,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제자들은 이미 많은 훈련을 받았어요. 이미 고쳐봤잖아요. 병자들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보고 하나님이 그런 권세를 양도해 주셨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경험도 있는데 이제 그 경험에서 정말 중요한 핵심 영적 원리는 다 있고, 그렇죠? 그때도 분명 믿음으로 고친 것이고요. 기도하며 고쳤을 겁니다. 근데 그런 거 다 잃어버리고 내가 고쳤다라고 하는 잘못된 영적 자만심만 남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믿음으로 기도하며 고치지 못했던 것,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해보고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기도보다 내 경험과 능력에 의지해 문제를 해결하려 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아무래도 큰 일을 하기보다 이제 작은 일을 할 때, 계속 반복적으로 해야 되는 사역들, 이런 것들은 많이 우리가 경험을 의지해요. 기도를 해도 형식적으로 하고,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러다가 꼭 한 번씩 오늘 본문 같은 일이 터지는 겁니다. 당혹스럽게 원래 이게 되던 건데 안 되기도 하고 그러죠. 그럼 하나님 주시는 사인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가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제 이건 내가 하는 거야 라는 것을 깨우쳐 주시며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불가능한 일이 없으신 주님만을 의지해 응답받는 기도 생활을 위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응답이 목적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들은 아버지한테 무언가를 받아내는 게 목적인 게 아니잖아요. 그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라는 그 사실 자체에서 오는 그 모든 것을 누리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 목적이고 기도 자체가 목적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목적인 거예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응답은 그 하나님의 관계에서 나오는 모든 것이 다 응답이에요. 원하는 걸 주실 때도 응답이고 원하는 걸 주시지 않을 때는 그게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다라는 응답인 거죠. 그러니까는 제일 중요한 것은, 응답받는 기도 생활을 위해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가 내 진짜 아버지가 되는 그 관계성, 자녀와 아버지의 관계성 안으로 들어가는 그 기도가 진짜 응답받는 기도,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기도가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오늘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믿음과 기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믿음 허락해 주시고, 정말 기도할 때는 믿음을 가지고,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겸손히 주님의 능력을 구하며 나가며 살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